오늘은 조던1 줌 에어 컴포트 펌킨 스파이스 모델입니다. 설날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셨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Legends never
뚜껑을 열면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이것이 바로 조던1 에어 컴포트 펌킨 스파이스입니다.
Legends
와, 곱습니다. 대부분의 소재가 스웨이드로 되어서 만졌을 때 느낌이 고급질 것 같습니다.
reaching greatness, relentless, you survive. They never lose
속지는 두 장입니다. 신발 한 켤레당 속지 하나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hope. Right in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Pumpkin, 그러니까 호박 색깔 비스무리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햇빛 아래에서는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Outsole은 역시나 호박의 느낌을 잘 살린 그런 색깔이 되겠습니다. 뒤에서 보면 이런 느낌인데 아주 깔끔하게 잘 빠진 녀석 같습니다.
Written down in eternity.
햇빛이 없는데도 조금 밝은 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에어 모나크보다 더 나은 듯합니다.
Scars collected all their lives. When everything's lost, they pick up their hearts.
끈 소재는 조던1 하이와 별다른 차이점이 없으나 혀탭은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준 줌 에어로 마감을 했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발목 부분 스펀지가 오프화이트처럼 적나라하게 드러나서 마감이 제대로 안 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When the world is calling out your name, Begging you to fight. Pick yourself up once more.
그나마 다행인 건 칠리 레드 모델과 달리 이 녀석은 swoosh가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싼 티는 안 난다는 겁니다. 나름 에어 조던 윙 로고도 마크 윗부분도 양각으로 잘 나온 녀석입니다. 그럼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